지금 다운이 엄청 되어 있어요. 앞뒤로 보시면 그렇죠. 그래서 2년 만에 순정으로 바꾸려고 옛날에 순정 스프링을 제가 사실 안 버리고 뒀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 순정 스프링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2년 만에 작업할 거예요. 차가 좀 낮긴 낮죠. 그래서 올릴 겁니다. 올릴 거. 일단 이 휠캡들을 다 뺄 거예요. 아, 이거 손으로 빠질랑가 모르겠네. 이야, 이거 옛날에 이거 장비로 해놔가지고 일단 요 캡을 다 뺄게요. 이런 식으로 빼면 됩니다. 이게 또 손으로, 아이고, 일단 여기 보면 요 스프링만 바꿀 거예요. 스프링만. 이게 너무 낮아가지고 못 쓰겠어요. 해가지고 지금 이래 다 세팅 해놨습니다. 7mm입니다. 17mm. 17mm 임팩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이 1인 크리에이터가 이래 힘들다. 내 혼자 하고 내 혼자 시 찍고. 자, 마지막 하나 요렇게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제가 알아서 다 풀게요. 자, 요 쇼크옵쇼버를 빼내려면 여기 풀고 캘리퍼 풀고, 그리고 여기 보이세요? 요 안에 요것도 풀고 요 세 개를 풀어야 된다고 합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요 안쪽이 19mm고 여기 19mm고 요 바깥쪽은 17mm입니다. 요쪽은 17mm니까 한번 임팩으로 보면 캘리퍼도 19mm예요. 19mm. 여기에는 요 tie rod end 17mm 말고는 19mm. 캘리퍼 거 두 개, 요 이제 조향 쪽 두 개, 그리고 이제 요 휠너트랑 해가지고 다 뺐어요. 근데 여기 꽂혀 있죠. 이걸 빼야 돼요. 망치로 존나 한번 세게 막 박살 내듯이 한번 빼볼게요. 저거를 그때 공자님이 진짜 무슨 풀스윙 하던만.
이래 보면 빠지겠네.
보셨죠? 보통 열 치거나 여기를 치면 되는데 사실 전용 공구가 있다는데 그러면 이게 빠그러질 수가 있대요. 여기에 다시 작업을 해서 여기를 하니까 제끼질 못해가지고 이걸 빼기가 힘들었거든요. 이게 사실 빼기가 어렵지가 않았었는데 공장장님이 이렇게 해결해 줬습니다. 원래 이제 이거 전동으로 에어로 풀려고 하다가 그냥 손맛 느껴보려고요. 또 맛 중에 맛은 손맛이니까. 그래서 이 스트럿 바를 이제 순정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뺄까 싶어요. 한번 조립해 보면서 생각해 볼게요. 여기가 아이박이고 이게 품번인가 봐요. 운전석도 뺐어요. 운전석도 뺐죠. 이렇게 빼놨습니다. 여기 19mm로 풀었거든요. 19mm로 풀어서 여기 두고, 자, 이제 요 스프링이랑 요 스프링이랑 교환을 할 거예요. 보세요. 이게 아이박 다운 스프링이고 요 순정이거든요. 그래서 요 한 롤이 하나 더 있죠. 요만큼 차이가 나는데, 예, 승차감이 많이 차이, 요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승차감 차이는 많이 나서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얹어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이렇게 돌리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참고하세요. 이게 아이박 다운 스프링이고 이게 순정 스프링이거든요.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니까 사실 잘 모르겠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앞은 다 바꿨습니다. 요게 촬영 안 하고 혼자 쭉 하면 한 2시간 안에나 끝낼 것 같아요. 조수석은 쉬웠는데 여기는 존나 어려웠습니다. 되질 뻔했어요. 공장장님이랑 같이 작업했어요. 이제 캘리퍼 고정하고 휠 한번 붙여볼게요. 이제 뒤에 거를 바꿀 거예요. 뒤에 거를 바꾸는데 이것만 바꾸면 일단은 오키오키 합니다. 자, 요거 두 개예요. 이것도 작잖아요. 근데 지금 들어가 있는 아이박은 더 작아요. 그래서 하나는 여두고 하나는 여기 둘게요. 그래서 이거는 볼트 하나만 풀고 제끼면 됩니다. 여기 제가 들고 있는 게 순정이고 여기 꽂혀 있는 게 짧은 다운 스프링이거든요. 아이박이라고 적혀 있죠. 아이박이라고. 네, 이게 돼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교체해 볼게요. 이거는 제껴서 빼면 됩니다. 제껴서. 이거를 앞은 1층이지만 뒤에는 나눠져 있거든요. 쇼업쇼바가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서 여기 걸려요. 19mm짜리 볼트 이걸로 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제껴서 한번 빼볼게요. 요게 다운이었고 이게 순정이거든요. 높이가 한 4, 5cm 차이 나는가, 한 3, 4cm 차이 나죠. 요거를 이걸로 제껴서 해야 되는데 여기 안 부딪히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다음 작업을 위해서 제가 기록 영상으로. 자, 여기에 이제 이거 다운은 손으로 빼고 꼽았다 될 수 있는데 요쪽은 좀 괜찮아서 쉽게 했거든요. 어쨌든 자, 이제 거의 2년 3년 만에 순정으로, 쇼업쇼바는 빌스텐 B8인데 요거는 이제 순정 BMW E30 쇼바로 이제 넣고 이제 장착합니다. 지금 엄청 많이 올라가, 몇 센치 안 올라간 것 같은데 엄청 많이 올라가서 어색했는데 옛날 사진 보니까 이만큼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 앞뒤 다운 스프링에서 이제 순정 스프링으로 교체를 완료했어요. 끝. 여기 아이박 다운 스프링 넣어놓고 이제 요 stabilizer 쓰고 이제 두고 순정으로만 이제 당분간 씁니다. 아, 이거 가져와야 된다. 잡기.